국민의힘 권성동 원내대표처럼 사전투표 제도를 무조건 찬양만 할 것이 아니라 대안을 만들어야죠. 그게 정치인들이 해야 할 일인데 제가 공짜로 알려드리겠습니다. 예, 안녕하세요. 이승현입니다. 오늘은 말도 많고 탈도 많은 사전투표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국민의힘 권성동 원내대표는 사전투표에 대해 폐지 못한다며 못을 박았네요. 국민이 원하거나 더 좋은 대안이 있으면 폐지할 수도 있는 거지 사전투표는 절대적 가치가 아닙니다. 사전투표에 대해 긍정적인 면은 있습니다. 이천팔 년 십팔 대 총선에서 투표율이 사십육 점 일 퍼센트까지 하락했는데 사전투표 제도가 도입되고 나서 총선의 경우 투표율이 육십칠 퍼센트나 상승했습니다. 보수 진영에서는 사전투표 제도를 부정선거의 주범으로 몰면서 당장 폐지해야 한다는 목소리를 내고 있지만 대안도 없이 폐지하는 건 어려워 보입니다. 과거에는 직장 때문에 타지에 거주하는 경우 투표하기가 매우 어려웠습니다. 서울 사람이 부산에 거주할 경우 투표하려면 서울까지 와야만 했었죠. 부재자 투표 제도가 있긴 했지만 이것도 사전에 미리 신고를 해야 하는 등 절차가 복잡했습니다. 사전투표 제도는 그러한 단점들을 보완해 아무 곳에서나 신분증만 제시하고 투표할 수 있는 편리함이 있었죠. 단점도 있긴 합니다. 정치와 국정 운영에 관심도 없는 사람들이 제도의 편리성 덕분에 아무 생각 없이 투표하는 것은 민주주의를 오염시키는 것이죠. 잘생겼기 때문에 문재인 대통령을 지지한다는 어느 여성의 글이 인터넷에서 논란이 된 적이 있었습니다. 저는 오랫동안 정치에 관심을 가지며 국방, 외교, 국제정치, 경제와 사회 분야에 많은 공부를 하고 있습니다. 저처럼 자신의 신념에 따라 투표하는 것과 아무 생각 없이 잘생겼기 때문에 투표하고 어느 후보가 국민에게 돈 나눠준다고 해서 투표하는 것 중 어느 것이 민주시민의 자세일까요? 국민들도 주권을 행사하려면 최소한 후보자들의 공약에 대해 자신의 의견 정도는 말할 수 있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고대 아테네에서는 투표할 때 자서식으로 했습니다. 투표용지에 후보자 이름을 기재하는 것이죠. 아테네는 도시국가여서 규모가 작았고 아고라에 모여 매일같이 정치 토론이 벌어지는 등 시민들의 정치 관심도는 상당히 높았습니다. 현대 국가 중에 자서식으로 투표하는 나라는 일본입니다. 지금 보시는 투표지에는 정당과 후보자 및 기호조차 없습니다. 빈칸에 내가 지지하는 후보의 이름을 적어야 합니다. 이것도 장단점이 있는데 후보자 이름을 틀려서 무효 처리되는 비율도 높으며 투표율을 올리기 어렵다는 단점도 있습니다. 장점으로는 중도에 누가 사퇴를 해도 투표지 인쇄 문제가 생기지 않으며 부정선거 논란도 없긴 하지만 현대의 민주사회에서는 어울리지 않는 방식 같습니다. 일본과 같은 제도도 있다는 것만 알아두시면 될 것 같습니다. 본론으로 넘어와 한국의 사전투표 제도의 단점은 뭐가 있을까요? 제일 큰 단점은 본투표 일주일 전쯤에 시행하는 관계로 그동안 후보자의 결격 사유가 발생했을 때 표심에 영향을 줄 수 없다는 점입니다.
또 다른 단점으로는 비용이 많이 발생하고 투표용지 보관과 이동에 대해 오염될 수도 있어서 부정선거 논란을 낳기도 합니다. 실제로 사전투표 보관함이 일주일 동안 어떻게 보관되는지와 이동 과정에서 투명한 감시가 이뤄지는지에 대해서는 증명되지 않았습니다. 선관위 측은 경찰과 정당 참관인들의 감시하에 있다고는 하지만 부정선거를 주장하는 사람들의 증거 영상을 보니 이동간에는 감시가 이루어지지만 보관하는 과정에서는 씨씨티비에 의존해야 하는 등 허술한 면도 발견되었습니다. 부정선거 논란은 오래전부터 지속되어 왔습니다. 이천십이 년 십팔 대 대선에서 박근혜 대통령이 승리하자 좌파 진영에선 부정선거를 주장했었죠. 당시 성남시장이었던 이재명 대표는 수차례 반복해서 부정선거를 주장했었고 김어준은 더 플랜이란 영화까지 만들면서 부정선거 음모론을 펼쳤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부정선거 논란은 진영을 가리지 않고 패배한 쪽에서는 반복해 나올 것입니다. 부정선거 의혹의 중심에는 사전투표 제도가 있습니다. 반면 본투표에 대해서는 부정선거 논란이 없습니다. 당일 유권자가 투표하고 투표함은 수많은 사람들의 감시를 받으며 당일 그 자리에서 오픈하기 때문이죠. 그렇다면 사전투표 제도와 본투표의 장점을 합쳐서 부정선거 논란을 일축시키고 유권자들이 편하게 투표할 수 있는 제도를 만들면 됩니다. 국민의힘 권성동 원내대표처럼 사전투표 제도를 무조건 찬양만 할 것이 아니라 대안을 만들어야죠. 그게 정치인들이 해야 할 일인데 제가 공짜로 알려드리겠습니다. 방법은 이렇게 하면 됩니다. 사전투표할 때에는 인쇄된 투표지가 아니라 프린터에서 용지를 출력합니다. 이것을 이용하는 겁니다. 간단히 예를 들어보겠습니다. 서울에 사는 홍길동 씨가 부산에서 투표를 합니다. 투표장에 들어서니 두 줄로 나눠져 있습니다. 한 줄은 기존처럼 해당 지역에 거주하는 유권자들이 서 있고 다른 한 줄은 홍길동처럼 타지 사람을 위한 줄입니다. 선관위 직원은 홍길동의 신분증을 받고 얼굴을 확인한 뒤 투표지를 인쇄해 나눠줍니다. 투표지에는 우편번호 같은 게 새겨져 있습니다. 바코드나 큐알코드에 이 번호를 넣어도 됩니다. 이게 중요한 이유는 개표 시 그 투표지의 유권자가 어느 지역 출신인지를 확인하기 위해서입니다. 개표는 동별로 통계로 나누기 때문에 다섯 자리의 우편번호보다는 더 큰 번호가 있어야 하겠죠. 아니면 지역과 고유번호를 투표지에 새겨 넣어도 됩니다. 예를 들어 서울 팔칠오공은 서울 종로구 창신 일 동인 것처럼 말이죠. 투표가 다 끝나고 개표할 때 부재자 투표용지는 별도로 제작된 기계를 통해 어느 지역 사람이 누구에게 투표했는지만 집계하면 됩니다. 집계가 다 끝나면 부재자 투표용지는 지역별로 합산해 해당 지역 선관위로 보내서 보관하면 되겠죠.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간단합니다. 선거 당일날 사전투표하듯이 타 지역에 가서 신분을 증명하고 인쇄된 투표지를 받아 부재자 투표함에 넣기만 하면 됩니다.
이렇게 하면 사전투표 제도의 장점은 고스란히 살리면서 부정선거에 대한 의혹도 단번에 해결할 수가 있는 것이죠. 선관위도 부정선거 논란에서 벗어날 수 있으니 서로 좋은 것 아닐까요? 이러한 대안이 있다면 말도 많고 단점도 큰 사전투표 제도는 폐지할 수도 있을 겁니다. 제 아이디어에도 단점은 있을 겁니다. 그런 단점들은 여러 사람들이 모여서 다양한 의견을 나누다 보면 더 좋은 대안도 생겨나겠죠. 중요한 것은 사전투표 제도를 고집할 것이 아니라 대안을 만들어서 우리의 선거 시스템을 완성해 나가는 것입니다. 제 의견에 동감하신다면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시고 많은 홍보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